순위를 구하는 함수 rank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그룹별 SNS 보고서 프레젠테이션의 평균값을 구하고 평균이 높은 순으로 1위가 될 수 있도록 순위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 구하는 함수는 rank라고 하는 함수죠. equal RA라고 입력하면 지금처럼 rank 함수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함수 삽입 버튼을 누릅니다. 함수 삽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함수 마법사 상자가 뜨면 number, ref, order라고 하는 인수를 입력합니다. number라고 하는 인수는 바로 순위를 구할 값을 입력해주면 되죠. 지금은 그룹 1의 평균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평균은 그룹 1의 평균값을 인수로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ref라고 하는 인수를 입력하는데요. 바로 참조 범위, reference, 평균을 구하기 위한 참조 범위가 바로 그룹 1에서 그룹 12까지의 범위가 되겠죠. 이때 나머지 그룹 2에서 그룹 12는 그룹 1의 수식이 완성되면 수식을 복사해서 쓸 거기 때문에 평균 범위는 주소가 바뀌면 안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되겠죠. Function 키 F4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합니다. 세 번째 인수 order는 생략을 하게 되면 큰 값이 1등으로 처리가 되고 생략하거나 아니면 0이 아닌 값을 지정하면 오름차순 순위가 정해진다라고 돼 있죠. 여기에서 오름차순 순위가 작은 값이 1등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지금은 큰 값이 1등이 되어야 하므로 오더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순위가 구해지죠. 채우기 핸들에 마우스를 맞추고 더블 클릭하면 나머지 그룹의 순위도 구해졌습니다.